네, 십삼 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죠. 자, 원기둥의 부피는 원뿔 부피의 몇 배인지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그럼 우리는 원기둥의 부피를 일단 구해야 되고 원뿔의 부피를 구해주면 될 겁니다. 자, 원기둥의 부피 쉽죠? 한번 구해보면은요. 원기둥의 부피는 우리 밑넓이 곱하기 높이다라고 배웠잖아요. 밑넓이, 넓이 곱하기 높이입니다. 자, 밑면의 모양이 원이죠. 반지름이 이 비인. 자, 그럼 파이 알제곱 자리에 이 비 대입해주고요. 높이 자리에다가 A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자, 한 번 더 정리하면 파이에다가 사 비 제곱에 A 이렇게 쓸 수 있는데요. 한 번 더 정리하면 사 파이 A B 제곱이다. 이렇게 나타낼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이번에는 원뿔 가볼까요? 자, 여러분들 원뿔의 부피 기억나십니까? 기억나세요? 네, 원뿔은 원기둥의 부피와 관련이 있었죠. 네, 원기둥 부피의 얼마였죠? 그렇습니다. 얘는 원기둥 부피의 삼분의 일이다 라고 배웠잖아요. 자, 원기둥 부피는 알다시피 밑넓이 곱하기 높이인데요. 자, 이때는 반지름이 A인 원이에요. 그래서 삼분의 일에다가 파이 r 제곱할 때 a 제곱 대, 대입해서 a 제곱, 그 다음 높이는 삼 비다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삼이 약분되니까요. 삼분의 일과 삼이 약분돼서 파이 a제곱 b다라고 정리가 가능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원기둥 부피는 원뿔의 부피의 몇 배인가 알아보기 위해서요. 우리는 원기둥 부피, 그 다음에 원뿔의 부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구한 것들을 그대로 대입을 한번 해보면요. 파이 a 제곱 b에다가 원기둥은 사 파이 a b 제곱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약분 가능하죠? 파이 파이 없어질 거고요. A도 하나 없어져서 일 이렇게 될 거고요. B도 없어져서 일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분모에 A 하나 남았고 분자에는 사와 B가 남았습니다. 됐네요. 자, 따라서 우리 원기둥의 부피는 원뿔 부피에다가 뭐를 곱한 거냐? 곱하기, 곱하기 A분의 사 비 한 거죠. 따라서 우리는 요것을 A분의 사 비 배이다 라고 표현 가능한 거죠. 네, 이렇게 풀어볼 수가 있습니다.